맥OS 몬테레이가 좀 문제가 많은 것 같아요. 계속 이제 베타 버전으로 릴리즈 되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베타 버전을 업데이트 하다 보면서 지난번 영상에도 한글이 깨지는 버그가 있어서 그거를 해결하는 방식 이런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게 이 다음 버전으로 업데이트가 되면서 사라졌다가 한 번 더 업데이트가 되니까 이번에는 한글이 이렇게 분리가 되는 게 아니고 외계어가 써지고 있습니다. 확인 한번 해보시죠. 보시면 이렇게 외계어가 써지고 있어요. 이게 제가 10년 전? 15년 전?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맥OS X가 lion, 뭐 leopard, snow leopard 막 이런 시절에 고양이과류가 이름이 붙었을 때 막 발생했던 그때 한번 제가 겪었었던 문제 같고, 그 중간에는 이런 문제가 거의 없었는데 몬테레이로 오면서 한글이 분리가 되거나 외계어가 써지는 이 한글 관련된 문제들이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이번 거는 그래도 해결하기가 쉬워요. 유독 이 DOCK에서만 한글이 깨져서 보입니다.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하시냐면 시스템 환경 설정을 들어갑니다. 언어 및 지역, 여기를 들어갑니다. 언어 및 지역에 들어가면 기본적으로 한국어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거를 저희는 영어로 바꿨다가 다시 한국어로 바꿔주는 작업을 할 겁니다. 이 더하기를 누르면 제일 위에 영어라고 되어 있죠. 이걸 추가해 주시고 기본 언어로 사용을 하게끔 이렇게 써주십니다. 그런 다음에 바로 바뀌지 않거든요. 이렇게까지 설정을 하고 나면 재부팅을 해서 한번 컴퓨터를 껐다가 켜줍니다. 그러면은 기본적인 시스템 언어가 영어로 싹 바뀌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아까 깨졌던 한글들도 영어로 바뀌면서 제대로 표시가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면은 저희는 이 상태에서 다시 영어를 지워주고요. 한국어를 기본으로 놔둬줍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재부팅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보시는 것처럼 언어가 다시 한국어가 외계어에서 다시 한글로 제대로 표시가 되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죠. 이렇게 해가지고 해결되는 문제여가지고 크게 어렵진 않았지만 애플 초창기 때 했던 것처럼 정말 작은 것들 그리고 정말 디테일한 것들에 신경을 쓰고 공을 들이는 그런 모습이 지금은 보이지 않아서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이런 문제가 있다면 이 영상 보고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이런 사소한 문제들에 시간 많이 들이지 마시고 빨리빨리 해결하시고 그리고 나서 영상 작업에 훨씬 더 집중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